야, 니네, 야, 영준이 골키퍼야? <laughs> 나 진짜. 오, 인간쟁이.
간다. 두명 붙었다. 두 명 붙었다. 간다. 뛴다, 뛴다, 뛴다.
뛰셔가지고 어디 계시나 했는데.
나온다, 나온다. 아이고, 나와, 나와. 나와, 사이야, 나와.
네가 해, 그냥 네가 해.
됐어. 바로 타놔야 돼. 아이고, 씨.
아하, 짧구만.
저기요. 그렇지, 피해, 피해.
아, 죽어. 아, 만족이야.
아, 뭐야 이거. 그대로 먹었어.
나이스.
못 돌게, 못 돌게.
가. 오케이. 정우형 거. 바짝 붙어, 괜찮아. 바짝 붙어. 바짝 붙어, 절대 없어.
어, 나이스 카트.
나이스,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자, 재현이 보고 저기 주성이 보고. 나까지 안 봐도 돼.
다 수비야.
뭐야,
나이스. 나이스.
빵!
정우 형. 오케이, 장우 형한테.
올려, 올려. 가운데, 가운데. 그렇지. 정비하자, 정비, 정비.
아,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못 들어서게, 못 들어서게. 됐어, 붙어요. 경민이도 간다. 경민이가 사이드.
왼쪽, 왼쪽.
한 번에.
완기, 완기.
한 번에, 한 번에.
그렇지. 간다. 간다.
자.
나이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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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작품이야, 작품.
좋았어, 좋았어.
오른쪽 윙백 때문에 아니에요. 상철이라 그래 그냥 상철이.
아, 멋졌어.
올라와, 올라와, 니들 올라와.
초점만 잘 맞추면 되겠네. 가운데로 가, 가운데, 가운데로 가.
없어, 없어, 사람 없어.
그렇지. 뒤에, 뒤에 있다. 뒤에, 뒤에. 형거, 형거.
뒤에.
오!
야, 발등은 나간다 저거. 아, 클리어, 클리어, 클리어.
내 거?
간다, 간다. 반대. 바로.
간다!
키퍼, 키퍼.
마무리. 나이스!
야, 씨, 야. 야, 디스코 여러분 지금 뭐야? 국수 한 방으로 가는 거야.
원래
앞에서만 잡아주면 한 번에 못 나오게.
기세가 너무 왔어.
화이팅!
나이스.
너무 쳐져 있다.
또 왔네 이거.
간다, 간다. 못 돌아서기만, 못 돌아서기만. 됐어.
가운데.
됐어, 못 가.
디. 뽕. 바로. 좋아.
반대.
질러, 질러. 아,
아야, 아까 맞췄다 맞힌 거지 지금. 아, 맞지, 듣고 있구나. 아, 아까 맞췄다고.
아이씨.
야, 와.
아, 공이 이상하네 진짜. 뒤에 있다.
야,
네, 공이 안 돼 지금.
야, 바보. 똑같네. 왕기랑.
내가 지금 저럴 줄 알았어.
왕기랑 야, 주석이 줘, 주석이.
아, 왕기 진짜. 나 힘들어 죽어.
아니, 똑같은 것 같은데.
아, 힘들어.
더 줘, 더 줘.
압박해줘야 돼. 압박해주라고.
출발 윙. 해.
왜?
붙어야 돼, 붙어야 돼.
측면! 가운데! 가운데 측면 건다. 측면 붙었다.
저음 거.
그렇지.
가. 준영이 거. 굿이야.
바로 빼, 바로 빼.
한 명만.
출발.
어디 출발이야?
오!
괜찮아요. 재현이 형.
윙 출발. 그렇지. 잘 패스. 해봐, 연결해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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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센터링 좋아, 센터링 좋아. 없어, 없어, 한 번에. 간다, 간다. 헤이, 정말.
오케이.
우리. 없다.
아, 패스, 패스. 아, 진짜 미안해. 바로 뛰어야 돼. 바로.
친다, 친다, 친다.
뛰어. 정 교수님.
쏘리, 쏘리.
영준아.
뒤에 가요, 뒤에 가요.
이진영 있다, 이진영 있다.
뒤에 가요.
준영이 아니야? 준영이 맞지? 아, 헷갈려가지고.
천천히, 천천히.
야, 왜 공이 아니야?
라인 차, 라인 차 그냥. 어, 좋다.
상민, 상민, 상민. 좋다.
아, 좋다.
갖고 가!
어우, 만종이 형 시야가 넓어. 야, 딱 2분 공격감 아니야?
아니야. 완벽해.
야, 이 정우 진짜 미들이 전에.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때려봐!
나이스!
Up! Up!
벌려, 벌려, 벌려.
됐어! 나이스 수비!
김대하!
아, 혼자 너무 힘들다.
빠르다.
절로 돌면 안 되지.
그렇지.
키퍼를 줘야지. 나이스!
재현이 형 good. 내가 잡게, 내가 잡게.
자, 자. 잡고. 붙어요. 나이스!
좋아, 좋아.
만종 나이스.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닌자, 닌자. 너만 쫓아다니면 된다는 거 알았어.
오케이.
알지, 박진성이.
Good, good. 왔어, 왔어. 아이, 완전 형 좀 알려줘요.
안타치 만종?
혼자 해! 혼자 해!
더 뛰어, 더 뛰어!
대체해, 그래, 대체해야지!
윙! 더 뛰어야지!
Nice! Nice, nice.
들어갔어?
네.
침대 밑에 있을지 몰라. 야, 네 옆에서 자고 있을지도 몰라.
나이스, 나이스. 잘 나이스! 하나만. 진짜, 진짜.
야!
매기는데 나.
맞아, 내가. 나이스네. 아, 이 형님도 이상하시네.
야, 그럼 끝에가 또 없잖아.
어? 됐다. 바로 해야 돼, 바로. 아니, 그걸 왜 건드려? 아니, 왜 건드려?
그걸 왜 건드려? 방향 바꾸려고 올라간 거야, 이제.
상철아! 나는 여기 우리가 많이 있으니까 빨간 거야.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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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자리 잡자, 자리 잡아.
약해, 약해.
아,
야, 뒤에 있잖아. 여기 아니야. 그렇지.
나와버려, 나와버려. 없다, 없다.
이준영.
희진이 형 바꿨어요.
아, 오프사이드 아니었어? 아, 오프사이드 아니래.
성공 아니야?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아, 만중이요.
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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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apping. 가, 가, 가.
반대 반대 반대.
아!
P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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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유.
PK PK.
형 퇴장. 심판 퇴장 시켜.
자, 니가 차. 자, 차, 차, 차.
재현이 형. 상철이 형 있잖아, 상철이 형.
아, 정박사.
상철이 형, 상철이 형.
정박사.
상철이 형.
아니, 안 돼, 안 돼요.
아니 여기 차면 되잖아. 형이.
아, 정박 차게.
홍이 형이 차면 되잖아.
상철이 형.
아, 홍영 찬대, 나도.
나 이쪽 볼 거야, 이쪽.
그래, 알았어. 진짜 그쪽으로 봐.
나이스.
형, 나 안에 들어와 있었어요.
상철 형님, 방향은 본대로 한번 보여주시죠.
잘했어.
야, 근데 패널이 안 나와.
대현이 형 나이스.
패스 좋습니다. 짧게 짧게 더.
안 돼.
못 돌잖아, 못 돌잖아, 못 돌잖아.
하이키.
됐다.
사이드로 가야지.
상철이 형 뭐?
거기다 올리자, 올리자, 올리자.
하이.
안녕. 됐다.
못 때려, 못 때려, 못 때려.
또.
나가지 않으면 나가. 물러나지 말고.
오, 형 괜찮아.
앰뷸런스 어딨어? 뭐, 헤이. 가자, 가면 돼.
그렇지. 됐다, 됐다.
와.
야, 이러면 안 되지.
아!
야, 용준이가 이렇게 멀리까지 나왔다고?
오케이. 들어간다.
됐어.
왜? 파울, 파울, 파울. 괜찮아, 들어가. 들어가야지. 헤딩해야지. 파울, 파울.
저기 여기.
뒤에.
아니, 뭐가 파울이야?
못 본 거지. 나, 왜 레프리.
야, 대현아, 중거리 슛 하게 놔둬. 그게 더 나아.
상진아, 최종관, 최종관아 나와 이제.
일로 뛸 거야, 일로 뛸 거야.
상진아, 그렇지.
예! 나이스! 나이스! 또 재현이 약올라.
난 내가 놀라 했는데 안 들어가더라.
너 한 달에 한 번씩 나와라.
사타구니에 들어가지고.
알겠습니다. 아니야.
흥분하지 마, 흥분하지 마.
헤이! 뻥해도 돼, 뻥해도 돼. 그렇지. 한 번에. 어우, 진짜. 뭐야? 야, 됐어. 못 막아. 주고 가! 바로 사이드! 야, 종민야, 헤이! 까비. 종민! 아까 네가 만종아, 네가 종민이한테 갔어야 돼.
야, 만종이 큰 그림을 몰라?
올려. 잡았다. 바로 올리면 돼. 종민아, 뛰어야 돼. 야, 이씨, 이건 아니다.
아까 맞췄잖아, 초점.
야, 조희진이.
받쳐줘야 돼, 받쳐주고.
나가나? 나가나? 나가나?
뒤에 줘. 뒤에 줘. 뒤에 주라고 뒤에. 아, 뒤에 주라니까. 뒤에. 에이! 여기 와! 에이!
시간 넘겨.
다리 잡아야지.
주성이 빼자. 그렇지, 주성이 나이스.
이진영. Nice nice nice. 빨리 빨리. 사이드 빨리 사이드. 종민아 더 빨리.
쭉쭉쭉쭉쭉쭉.
종민이.
아까비 아까비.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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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종이도 있다.
와줘야지. 됐어.
괜찮아, 그렇지.
내가 잡을게. 내가 잡을게.
야야야야. 괜찮아, 괜찮아. 나와야 돼, 나와야 돼. 아, 천천히. 그렇지. 헤이, 헤이, 일단, 일단. 아, 좋다. 안 돼. 헤이, 헤이. 빨리 줘, 빨리 줘.
헤이, 헤이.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내가 감차.
헤이.
마무리, 마무리.
아니 아니, 저.
거리, 거리, 거리. 거리, 거리.
성일이 형 바나나킥 연습했어요.
여기 너무 가까워요.
됐어, 됐어.
아, 진짜 좋았는데. 주성이 줘.
야, 성일아, 나 눈도 안 맞추고 줘버리니.
형 가고.
이진아, 니 거야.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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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나이스.
다시, 다시, 다시. 정우야, 정우야. 헤이.
아빠, 아빠, 거기 아빠. 됐어, 됐어. Nice, nice, nice.
바로.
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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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야, 우리야. 왜, 저 상철이는 진짜 최종보다.
야, 빠르게 패스.
괜찮아, 나이스 비.
야, 한 번만 전환만 되면
어떻게? 공 받아.
수영이한테 가잖아.
공 받아요.
못 돌아서게, 못 돌아서게. 됐어. 뒤에, 뒤에. 됐어.
뒤에 줘. 나.
나이스.
아이씨.
한번 더.
아이고 씨. 안돼. 주석이 형 먹어.
해, 해, 가운데. 해, 해, 태현이 형.
정우 정우. 좋아, 정우 좋아, 정우 좋아.
아니.
나이스 나이스.
아이씨.
야, 들고 해, 들고. 아, 핸드폰 아니야.
튀었다.
아유.
튀었다. 나이스. 간다 간다 간다.
됐어, 됐어. 됐어.
그리고 뒤에.
잡자, 잡자.
아유 씨.
아유,
같이.
먼저.
같이! 뭐야?
나와 나와.
마지막 잡아! 야, 너무 소리 지르는 거 자세가 안 자세가 자세가 안 잡혔잖아.
아니 그냥 이제 두고 봐야 돼, 두고 봐야 돼 일단. 아 이거.
때려, 때려, 바로.
아까비 아까비.
잘 봤어, 잘 봤어, 잘 봤어. 야, 이게
벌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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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민아 벌리자.
수비, 수비, 수비.
공 받아야지 공 받아야지.
아, 주석이한테 더 정확하게 갔어. 상태가 못 돌게, 못 돌게. 그렇지.
나이스야.
나와, 이제 나와. 헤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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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가비. 다시 하나 하자.
정우야, 돌아, 돌아.
정우 형.
정우야. 정우.
야! 나가면 안 돼.
야, 수비수가 자꾸 왜 그렇게 오고 가르쳐. 아니, 밖으로 가든지 하지.
아니.
아까비 아까비. 아, 뒤에 중민이가 있는지 몰랐어요. 주석이 형한테 갈 줄 알고. 가자!
고맙습니다. 아, 잘했어, 잘했어.